안녕하세요. SKT 공식 직영 TS 대리점입니다. 저희 TS는 늘 고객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매월 특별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분만 참여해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참여만으로도 누구에게나 당첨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지금부터 이벤트 참여 방법과 추첨 방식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저희 TS 대리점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고객님의 의견을 반영한 맞춤형 이벤트를 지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벤트에 앞서 네이버 폼을 통해 사전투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월 네이버 폼으로 고객님들께 직접 받고 싶은 선물을 여쭙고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상품으로 다음 이벤트가 구성됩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벤트들은 고객님들이 원하셨던 상품들, 예를 들어 제주도 항공권, 워터파크 이용권, 리조트 숙박권 등 다양한 품목이 실제로 반영되어 왔습니다. 상품은 매월 바뀌며 항상 고객님들의 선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유튜브에서 TS 멤버십 클럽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게시물을 클릭하시고 아래 이번 달 이벤트 게시물에 네이버 폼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네이버 폼 링크에서 참여 양식의 기본 정보와 함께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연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다음 달 이벤트에서 받고 싶은 선물을 선택 및 기타란에 작성해주시면 끝입니다. 하시는 방법이 너무 어려우시다면 직원에게 보여주시면 참여를 도와드립니다. 그렇다면 매월 진행되는 이벤트 당첨자는 어떻게 선정될까요? 당첨자는 단순한 추첨 방식이 아닌 네이버 폼을 통해 접수해주신 고객님의 소중한 사연을 바탕으로 선정됩니다. 접수된 모든 사연은 TS 대리점의 전 직원이 월말 회의 시간에 직접 읽고 진심이 담긴 이야기 하나하나를 귀 기울여 살펴본 뒤 직원들의 투표를 통해 가장 많은 공감받은 사연을 당첨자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숫자가 아닌 이야기와 진심을 중심에 두는 방식으로 고객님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진정성이 담긴 사연이나 고객님의 열정이 느껴지는 경우엔 당첨 확률이 쑥쑥 올라가니까 이 점을 참고해주세요. 당첨자 발표는 매월 첫 번째 월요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인 화요일에 당첨자분들께 개별 연락을 드리며 상품이 수령됩니다. 그래서 잠깐, 이벤트 참여의 첫걸음은 구독입니다. 이번 달에는 당첨이 안 되었다 실망하지 마세요. 매달마다 이벤트가 있으니까 TS 멤버십 클럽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면 유튜브 게시물과 함께 매달 올라오는 쇼츠 영상을 통해서 빠르게 이벤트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Wow.
그렇기에 TS 멤버십 클럽 유튜브 구독은 필수입니다. 꼭 구독하셔서 저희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선물들과 이벤트들을 놓치지 말아주세요. 언제든 가까운 TS 대리점에 방문하여 상담도 받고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기회도 꼭 가지세요. 저희 디지털 전문 크루 TS는 고객님과 함께 매달 진심을 담은 이로움으로 늘 찾아오겠습니다.